안녕하십니까. 그 다음 세션을 맡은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코리아의 심재현입니다. 예, 그 저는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코리아에서 그 대한민국 내에 공공, 그러니까 부처청, 어, 원회, 공단, 공사, 그다음에 병원, 학교 등을 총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전체 그 enterprise도 맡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항은, 어, 고성능 방화벽으로 고도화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약 한, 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어, 시간을 할애해서, 어, 얘기를 이끌어 나가고자 합니다. 먼저 그 방화벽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약간 이제 그 outdate 된, 그러니까 좀 이렇게 구세대 얘기인 것 같지만 실제로 방화벽이 하는 역할은 상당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미 enterprise, 국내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쪽은 많이 진화가 됐고, 그다음에 국내에 뭐 기획재정부를 포함해서 청와대, 뭐 아주 유수의 그 정부 기관, 부처청에서도 팔로알토 제품을, 어, 실제 그 디, 그 에이아이 머신 또는 어, 차세대라는 컨셉으로 해서 도입을 하고, 그다음에 국민의 그 자산, 그러니까 정보 자산을 보호하는데 팔로알토 네트워크스의 제품을 잘 활용하고 계십니다. 우선 말씀드리기 전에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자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알토 네트워크스는 뉴욕, 뉴욕 그 증권시장에, 어, 팬더블유라고, 피에이엔더블유라고, 어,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내세우는 큰 이제 그림은 방화벽에 대한 얘기를 조금, 음, 드리고자 하는데요. 큰 얘기는 첫 번째, 어, 지속적으로 보호를 하고, 그 다음에 아예 그냥 통합을 해서 타이트하게 보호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아주 정확하고 정교하게 또는 자동화해서, 어, 보호하는 그런 컨셉으로, 어, 가고 있습니다. 아, 그 저희가 이제 전체적인 마케팅 그 일환으로 전 세계에 뿌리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 이거는 공신력 있는 그 통계 자료인데요. 아, 실제 그 사이버 회사, 사이버 보안 회사에서도 보면 포춘지, 그다음에 포춘지 플러스, 어, 글로벌 투케이라고 그래서 글로벌하게 그 매출 순위로 이천 개를 뽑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어, 칠십일 퍼센트, 그다음에 포춘지 선정 백 대 기업은 구십오 퍼센트가, 어, 저희 제품을 활용을 해서, 어, 공공기관 또는 어, 회사의 정보 자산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팔로알토 네트워크스는 전 세계 일 위고요. 국내에서도 역시 일 위입니다. 그리고, 어, 가장 또 이제 의미 있는 얘기가 소비자, 어, 보호기관이죠. 소비자 만족도 평가기관인, 어, 제이디 파워, 네, 제이디 파워에서 실제 이제 소비자 만족도 조사를 하게 되면 기존에 이제 도입하기 전보다 도입 이후에 만족도가 훨씬 높은 회사로 어, 인정되고 있습니다. 팔로알토 네트워크스의 솔루션은 크게 이제 세 가지의 이제 그 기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째가 스트라타. 스트라타는 어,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 고성능 방화벽이 포함된 일반 이제 경계 방화, 경계 강화를 위한 보안 솔루션이 여기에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프리즈마는 클라우드, 공공기관, 또 정부에서도 추진하고 있는 어, 디지털 어, 혁신 추진 과제, 디지털 정부 추-, 혁신 추진 과제의 일환으로 보면 대부분 이제 클라우드 쪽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에 적합한, 어, 보안 솔루션이 이 군에 속하고 있고요. 코텍스 오른쪽에 이제 마지막 부분은, 어, 실제 관제센터, 그 부나 아니면 청이나 이런 이제 상위 기관에서 실제 그 통합으로 해서, 어, 보안 관제를 진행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어, 기본적인 자동화되는 보안 솔루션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어, 팔로알토 네트워크스의 비전을 이렇게 그 한 줄로 나타낸 그런 용어인데요. 어, 오늘을 보호하고 그다음에, 어, 실제, 어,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다시 오늘을 또 보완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좀 전에 그 말씀드린 그 기본적인 그 회사 소개를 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 저희가 실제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제품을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는 공공기관, 정부기관의 방화벽 운영관리자의 인터뷰를 시행해서 거기에 나온 이제 그분들의 이제 페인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운영자, 그다음에 관리자, 뭐 그 마찬가지로 이제 그 관리자분들, 간부분들 이제 말씀을 들어보면, 어, 방화벽하고 가시성 제품이 별도로 이제, 어, 동시에 여러 개가 이제 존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중복 기능이 막 돼 있고 운영하는 데도 복잡하다라는 말씀을 하-, 그 항상, 어, 이구동성으로 하십니다.
두 번째는 실제 그 정부 기관 내에 실제로 어떤 트래픽이 오가는지하고 어떤 공격이 시도되고 있으며 우리가 어떻게 방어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가시성이 전혀 없다. 실제로 이런 가시성을 가지고 어, 보안 등급을 올리거나 보안성 강화를 하는 그런 정책에 반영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가 또 두 번째 공통적인 얘기고요. 그다음에 실제 이제 operation을 하는 분들 측면에서 보면 운영자의 정책, 그러니까 보안 정책들을 집어넣는데 그 보안 정책에 대한 이력 관리하고 정책의 직관성이 많이 떨어진다 라는 얘기도 이제 세 번째로 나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 내 조직별로 약간 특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 내용은 아, 한국 이제 국립암센터에서 보면 암센터는 이제 일반적인 병원이기도 의료기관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는 마케팅, 연구 뭐 이런 아주 약간 이제 업무 성격이 다른 그런 부서들이 존재하는데 그 부서들마다 요구하는 아, 보안 정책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합해서 조합해서 보안 정책을 구현하는데 상당히 어렵다. 그러니까 결국은 운영하시는 분이 고생을 하시면서 보안성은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 클라우드를 이용한 subscription, 좀 전에 말씀하셨던 그 첫 번째 모두의 어, 발표자이셨던 예, 그분에서 이제 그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subscription 형태의 서비스로 이제 많이 진화된 걸로 아는데요. 요런 그 서비스를 사용하실 때 어, 제어가 어렵다. 그 다음에 요게 좀 어, 모두에 말씀드린 어, 디지털 어, 정부 혁신 추진 과제. 예, 요 내용에 보면 스마트 업무 환경 지원. 요거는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공무원분들의 어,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피씨를 망분리가 돼 있었죠. 그래서 하나는 피씨망, 하나는 어, 핵망, 하나는 이제 인터넷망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피씨를 사용하고 계시던 거를 이제는 노트북으로 제공한다라는 얘기가 어, 그 이제 주요 내용입니다. 거기에 따른 이제 유무선망에 대한 보안이 이제 핵심 어, 과제로 떠올라 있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차세대는 주로 이제 에스디엔이죠. Software Defined Network. 지금 네트워크도 이제 진화를 하고 상당히 유연하게 변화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보안도 어, 따라가야 된다. 이런 부분이 실질적으로 저희가 어, 정부 기관, 공공기관 방화벽 운영 관리자분들의 인터뷰에서 나온 페인 포인트들입니다.
거꾸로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들은 실제 고성능 방화벽을 통해서 모두 해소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방화벽의 역할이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저도 이제 그 한 일 년 그 남짓 이쪽 공공기관을 이제 관장을 하게 됐는데, 이제 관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실제 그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의 그 말씀들이 방화벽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그냥 그 포트 열었다가 닫았다 하나 단순한 그냥 경계 장비들 아니냐라고 이렇게, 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방화벽이 첫 번째로 공격의 어떤 그 표면적을 줄여주는 게 이게 엄청난 역할을 해주는 그런 어, 기능의 장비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가트너나 아니면 공신력 있는 기관들이, 그 컨설팅 기관들이 얘기하는 거는 어플리케이션 인지 기능을 통해서 오가는 전체 트래픽, 그러니까 정부 기관 내에 오가는 전체 트래픽을 식별하고 분석하고 제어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지금 대부분의 아직 국내 공공기관, 그다음에 정부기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은 전체 트래픽을 보지 않은 게, 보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 레이어, 일반 네트워크 장비들이 보는 수준으로 그냥 그 포트를 닫았다 열었다 하는 그 정도의 수준인데, 지금은 모든 트래픽이 어플리케이션으로 동작을 하는데요. 이 어플리케이션은 포트가 막혀 있으면 다른 포트로 우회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포트는 논리적인 포트이기 때문에 이의 십육 승계, 즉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개의 포트를 논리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거를 정책으로서 그거를 제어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막으려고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을 모두 인지를 해서 그 어플리케이션이 통과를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면 막아야 되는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거를 이 방화벽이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어플리케이션 인지 기능입니다. 두 번째가 이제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모두의 소개를 해 주실 때, 아, 유저 아이디, 사용자 연동을 통한, 통한, 어, 정책 적용이 매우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아, 디지털 정부 혁신 추진 과제, 여기에서 나오는 그 노트북, 그러니까 무선망에 대한, 어, 실제 트래픽을 기존의 유선망처럼 그대로 제어할 수 있으려면 사용자별 또는 사용자 부서별 트래픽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고성능 방화벽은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인증 서버들, 그러니까 뭐 낙이라든가 아니면 에이디 서버, 에이디 서버는 뭐 공공기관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지만 NAC, 그 다음에 RADIUS 아니면 어떤 그 인증할 수 있는 서버들하고 어, 고성능 방화벽이 에이피아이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고성능 방화벽은 그 서버에 로그인을 한 그 정보를 그대로 끌고 와서 그분들한테 거기에 맞는 제어를 해주는 그런 내용이 어, 실제 사용자 연동을 통한 어, 트래픽 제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 지금 전체 오가는 트래픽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마 에스에스엘 어, 암복화 트래픽일 겁니다. 에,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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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하는, 예, 그 내용이 바로 그 암호화된 트래픽인데, 여기에 대한 제어가, 어, 무조건, 어, 기능 제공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큐오에스, 그 다음에 그 네트워크 디엘피, file blocking, file transfer 등 많은, 어, 보안 기능들을 방화벽에서, 어, 자체적으로, 어, 수행을 해주면서 성능에는 지장이 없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게 방화벽의, 어, 핵심적인 역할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재밌는 기능인데요. 저희 그 공공기관의 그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서비스하는 그런 부서들이 있죠. 공공기관이 있죠. 뭐 국정원이라든가 아니면 키사라든가 아니면 행안부라든가 이런 데에서, 어, 실제 그 유해 사이트, 유해 도메인, 유해 아이피 뭐 이런 그 사이트들을 그 확인을 해서 공공기관으로 다 distribution을 하죠. 저, 배포를 하죠. 여기는 막아야 되는 사이트입니다 라는 거를 이제 뭐 랜덤하게 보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받자마자 모든 걸 다 key in을 해서 놓으셔야 되는데 그런 기능은 자동으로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진화하는 업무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유무선 보안, 그 다음에 클라우드, 에스디엔 연동을 위한 보안, 이런 내용들이 방화벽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의 이제 하이라이트 한 주요 메시지인데요. 어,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코리아에서 그 고객 여러분들한테 항상, 어, 주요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드리고 있습니다만, 이 내용은 좀 이 세션에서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사이버 공격은 진화하고 있고 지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는 돈 되는 일반 사기업 또는 금융기관만 거의 타겟으로 가져왔습니다. 아니면 엄청난 임팩트가 있는, 해커 입장에서 임팩트가 있는 그런 고객들을 타겟으로 잡아서 실제 어, 해킹을 시도를 합니다. 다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공공기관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건 나중에 시간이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버 공격은 아, 아까 말씀드렸던 레이어 쓰리, 기존 사용하고 계시는 네트워크 레이어에서 동작하는 그런 방화벽 가지고는 막지를 못합니다. 실질적으로 많이 뚫려 있는데 거기에 대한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 그래서 엘 세븐, 오에스아이 layer 세븐 layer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어플리케이션 레이어에서 모든 트래픽을 제어를 할 수 있어야만 어, 흔히 지금 공공기관에서도 어, 회자되고 있는 제로 트러스트 보안에 어, 실제 그 일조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고성능 방화벽에 뛰어난 어플리케이션 제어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 연동 기능을 적용해서 어, 유무선 망의 사이버 공격을 막는 것이 최선이고요. 어, 그러면서도 업무 부하는 줄여주고 어, 실제 운영하는 것도 단순하고 하지만 보안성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고성능 방화벽이 어, 필수 요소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이런 보안은 방화벽을 포함한 클라우드, 그 다음에 보안 관제 쪽에서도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회사가 팔로알토 네트웍스입니다. 그래서 팔로알토 네트웍스는 공공기관, 정부기관의 보안 파트너임이 확실합니다. 마지막 장인데요. 요거는 이제 에스엘알이라고 해서 실제 우리 정부기관에 오가는 트래픽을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무상으로 어, 기존에 운영하시고 있는 그 서비스에 전혀 지장 없이 저희가 분석을 해서 한글로 리포트를 딱 뽑아드립니다. 여기는 어떤 트래픽이 움직이고 어떤 공격 시도가 있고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툴이 에스엘알입니다. 요거는 어, 제 다음에 어, 말씀드리는 우리 비전테크, 저희 조달, 조달청의 총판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리포트를 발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저희 그 조달 총판사 도윤석 상무께서 저희 나라장터에 등록되어 있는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고성능 방화벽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조금 전에 소개받은, 심전무님으로도 소개받은 아, 비전테크 도윤석입니다. 저희는 올해부터 아, 팔로알토 아, 방화벽의 조달 총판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어, 전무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것을 제가 제 세션 가기 전에, 하기 전에 일단 summary해서 다시 한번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은 저희의 카탈로그 화면이에요. 저희 팜플렛인데요. 여기에 모든, 어, 팔로알토의 요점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 최고의 사용자 인증 기반의 고성능 방화벽이 팔로알토 방화벽입니다. 스마트 업무 환경을 위해서 완벽한 무선망 보안을 구현했고요. Secure 와이파이 그리고 에스디엔 사업의 보안에 최적화되어 있는 장비가 팔로알토입니다. 그리고 낫과 RADIUS 등의 인증 시스템과 연동해서 사용자 또는 부서별 또는 특정 그룹을 보안 정책을 부여해서 이것은 이렇게 되면 보안성 및 운영 편리성을 극대화시키는 효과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앱 아이디 기능인데 아까 이제 가장 음, 어, 집중해서 설명해 드린 부분입니다. 애플리케이션 layer, 오에스아이 세븐 layer 중에서 가장 윗레벨까지 어, 볼 수 있는 장비, 이게 팔로알토 네트워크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보안 리스크의 최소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팔로알토 네트워크의 공공 비즈니스의 시작은 사실 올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의 그 조달에 등록시킴으로써 아, 이제 원년이 되는데 사실상 저 위에 보면은 공공기관의 백오십 개 기관의 기-, 고객이 선택하셨다라고, 어, 써있는 글귀를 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 이미 저희 팔로알토 네트워크가 이천십일 년도에, 어, 지사가 설립된 후에 얼리 어답터 되신 고객분들이 이미 백오십 개 고객사에서 쓰고 계신 장비이기도 합니다. 아, 제가 소개드릴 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조달 등록 제품 안내, 두 번째 전국 지원망 체계, 세 번째로 저희 비전테크 소개 잠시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이 저희 이번에 올린 다섯 개의 방화벽 제품입니다. 제 밑에 보이는 베이직 장비로 피에이 이백이십부터 저 위에 있는 데이터 센터급의 피에이 삼이육공까지 총 다섯 개 제품을, 어, 등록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팔로알토 네트워크를 아시는 고객들이 저희 회사에 그 문의하시는 거는, 그 푸념하시는 내용은 뭐냐면, 어, 성능 좋고, 어, 기능 좋고 세계 일 등인 건 다 알겠다. 그런데 니네들 너무 가격이 비싸다. 그리고 유지보수 체계가 이 공공, 정부 공공에 맞는, 어, 요율이 아니다 라는 지적을 좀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가, 아, 종합 쇼핑몰에 올리면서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가격에 대한 부분과 유지보수 요율에 대한 부분을 다 모두 해결해서 올려놓은 것이 특징입니다. 즉, 세계 일 등의 최, 최성능, 고성능 방화벽이 가격은 국산 레거시 방화벽 수준으로, 어, 등록이 되었고요. 그리고 유지보수 요율 또한 기획재정부에서, 어, 지침으로 해놓은 십 퍼센트대를 유지해서 올려놔서 고객에게 구매하고서도 불만이 없도록, 어, 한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그 장비 옆에 보면은 이 이렇게 throughput을 적어놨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throughput을, 이 저희가 그 팔로알토가 제공하는 그 throughput은 지금 어, 다른 이 국산 방화벽하고 좀 다른데요. 어, throughput 옆에 다시 또 에프더블유라고 돼 있는 의미가 뭐냐면, 기존에 있는 우리 국산 방화벽은 아, 뭐 오십 기가다 백 기가다 하는 그 개념은 엘쓰리 레이어, 네트워크 기반에서 성능이 오십 기가 나온다, 백 기가 나온다 하는 뜻입니다. 반면에 저희 팔로알토 네트워크는 이 전체 요즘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어, 침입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어, 침, 침투가 되고 악성 코드가 심어지기 때문에 애초서부터 이 네트워크 단에서 돌아가는 운영되는 침입되는 이런 그 악성 코드보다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들어오는 악성 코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기준에 의해서 어, 저희 throughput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국산 방화벽에 오십 기가 비피에스라고 나오는 장비를 만약에 앱아이디 기준, 애플리케이션 기준으로 다시 환산해서 성능을 비교하면은 실제로 오 기가 비피에스도 잘 안 나옵니다. 그것은 즉 우리 중간에 보시는 피에이 삼이이공 제품이 오 기가 비피에스라는 거는 거꾸로 말하면 국산 방화벽의 오십 기가 비피에스에 해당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반, 그 옆에 보시는 피에이 삼이육공 같은 장비는 십 기가란 뜻은, 아, 국산 방화벽의 그 백 기가 이상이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에도 들여놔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 장비는 저희 조달 쇼핑몰에서 비전테크 또는, 어, 팔로알토 네트웍스라고 치시면, 어, 저희 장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국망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백육십일 개 보안 파트너들과 협업해서 기술 지원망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저희 전국 어디서나 납품된 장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두 시간 이내에 저희가 응답하고 지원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춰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왼쪽에 보시는 그 거점에 대해서 저희는 팔로알토 네트웍스는 예비 장비를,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납품된 장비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시 파트 교체가 아닌 장비 교체로 인해서 업무의 연속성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 지원에 대해서 많은 신경을, 어, 쓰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저희 비전테크가 그 이제 올해 조달 팔로알토를 조달을 올렸는데 그 같이 어, 자매로 같이 판매하는 어, 제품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모니터랩 제품들, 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웹방화벽, 그리고 큐오에스의 네코아테크의 큐오에스 제품들, 그리고 어, 뭐 올리브텍의 가상 웜 스토리지, 그리고 클라우드 솔루션으로 PaaS 플랫폼인 아코디언, 멘텍의 아코디언 제품 등, 그리고 인젠트사의 개인정보보호 솔루션인 인포시어 트랜스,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우리 팔로알토 네트워크스와 함께 어, 조달 시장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전테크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조달 총판 전문 기업으로 어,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들은 해당 분야에서 일 등으로 만들어 놓은 경험들이 꽤 있습니다. 이번에 올해에 저희가 팔로알토를 조달 시장에 올려놓고 어, 삼 년 안에 저희가 어, 방화벽 시장에서 일 등이 되겠다는 것이 저희 비전테크와 팔로알토 네트워크스의 공동적인 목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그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릴 때 백오십 개 기관에서 사용하시고 계시다라고 했는데 그 대표적인 사이트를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세청, 재경부, 문체부, 관세청, 그리고, 어, 한국전력공사와 그 발전사들이, 어, 대부분 이제 많이 잘 사용하시고 계시는 고객사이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어, 시트는, 음, 저희의 카탈로그고, 이 세션이 끝나면 여러분들께, 어, 원하시는 고객분들께 이 이메일로 이 카탈로그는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